삶이 맹세가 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성팔복으로 말씀하셨어요. 무엇이 복되다, 무엇이 복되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5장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그 마음으로 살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 중에 오늘 이 말씀의 본문은요, 마음이 청결한 자와 화평케 하는 자의 복이 우리의 말과 약속 속에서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요, 속과 겉이 같고 숨김이 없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말할 때는 꾸밈 없이 얘기하고요, 거짓 없이 말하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전달하는 태도인 거죠. 화평케 하는 자는 말로 관계를 세우고요, 신뢰를 지키고요, 서로를 살리는 사람이 바로 화평케 하는 자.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떻죠? 약속을 쉽게 너무 잘 깨요. 상황에 따라서 말을 바꿔요. 스스로 합리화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너희들 말에 옳다 하면 옳고 아니라 하면 아니라 하냐 라고 이야기해요. 말씀은 단순히 맹세를 금하는 규정이 아니라 팔복의 정신이 언어와 약속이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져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진실하고 절제된 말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사람의 복된 삶을 만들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레위기 9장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지 말라. 민수기 30장 2절 선하였으면 깨트리지 말고 이행하라. 신명기 23장 21절 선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이게 뭐예요? 이게 맹세의 본래 의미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맹세가 뭐예요? 이건 꼭 지키겠습니다. 꼭 이렇습니다. 이게 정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맹세잖아요. 근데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맺는 거룩한 계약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종종 잊을 때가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하나님과 관계 맺는 이 맹세의 말을 하는 대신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하늘을 두고 맹세할게. 내가 땅을 두고 맹세할게. 성전을 두고 맹세할게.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맹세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왜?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맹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것을 보고 있으니까 이거 꼭 안 지키면 너 큰일 나. 너 저주받아. 그거를 뜻하는 거였어요. 근데 사람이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맹세를 했어도 그 맹세 속에서 우리가 다 옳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나도 모르는 거짓이 있잖아요. 100개 중에 한 개 정도는 내가 과장하거나 축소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일단 다른 말을 하기도 하고요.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직접 맹세한 것은 너무 무겁지만 그냥 하늘과 땅과 성전은 그나마 좀 낫지 않냐? 오늘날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돌아가신 부모님 이름 걸고 할게, 내 자식 이름 걸고 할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돌아가신 부모님 이름을 왜 걸어요? <laughs> 왜 내 자식의 이름을 왜 걸어요? 거기에서 하나의 진실을 가지고서 99개의 거짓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궤변인 거예요. 이런 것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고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내 이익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사람들이 그 이익 지키기 위해서 말 하나하나를 여러분 거짓말로 다 포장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참 놀랍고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사람들을 믿게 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한대요. 진실은 조금 포함하고 있어야지 그럴싸한 거짓말이 진실처럼 느껴지는 거야. 100% 거짓말은 다 거짓말로 알지만 진실이 조금은 섞여 있어야 해. 우리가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되면요, 거짓말이 진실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얼마 전에 우리가 이런 성향들을 바라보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들이 있었어요. 국회 청문회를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요. 증언석에 증언하러 나온 분들이 증언 선서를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증언 선서를 하고서 증언하다가 거짓말인 걸 들통이 나면은 위증의 벌을 받거든요. 위증의 벌이요, 생각보다 세요. 그래서 내가 거짓 없이 사실만을 말하겠다라고 이야기는 증언 선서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선서하지 않는 건 왜 그래요? 내가 거짓말을 하겠다. 아니, 공직자잖아요. 공직자로서 청문회에 있는 거고 국민이 다 바라보고 있는데 그러는 거예요. 진실을 말하지 않고 책임도 지지 않겠다. 여러분, 공직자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진실 얘기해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또 그게 진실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참 어렵죠. 저는 이 장면들을 보면서 맹세라는 제도가 남아있더라도 사람들이 그 무게를 참 지고 싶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진실보다 책임 회피가 더 중요하구나. 책임지지 않고 싶어하는 마음. 여러분, 책임지지 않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오늘 우리 세계 가운데 너무 많아요. 특히 교회 안에서도 책임지고 싶지 않아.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책임지고 싶지 않아서 입을 다무는 경우들이 엄청 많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나중에 한마디 하고 싶은 거죠. 야, 그것 봐! 내가 뭐라고 했어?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고요. 때로는 권력의 힘에 기대어서 순응하면서 그렇지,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나는 관계없어. 그렇게 얘기하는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요, 얼마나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는지 전 많이 보고 있어요. 이야기할 때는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되고, 책임져야 될 때는 책임질 줄 알아야 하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책임지는 삶은 그리스도의 헌신의 또 다른 말이에요. 우리가 서약하고 맹세하고 서원하고 하는 것들은요, 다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는 일이에요. 자, 예수님이 왜 맹세 금하셨을까? 첫 번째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라고 말씀하셨고요. 땅은 하나님의 발등상이라고 얘기하셨고요. 예루살렘은, 성전은 하나님의 도성이래요. 이 말은 심지어 내 머리카락 한 톨조차도 하나님의 거야, 하나님 거야, 하나님 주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맹세는 하나님을 증인으로 세우는 일에 마찬가지. 하나님께서는 너의 맹세가 정말로 중요하니 꼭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맹세는 죄성을 드러내는 방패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에서 이 맹세라는 단어는요, 어원이 울타리라는 울타리. 사람들은 이 울타리를 자기 보호막으로 세워요. 근데 이상하죠? 필요하면 허물어요. 내가 맹세를 하더라도 내 이익에 반하면요, 그냥 허물어 버리는 게 울타리예요. 이게 뭐예요? 나는 하나님도 속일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을 속이는 게 가능해요? 가능하지 않죠. 근데 왜 우리 마음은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할까요? 제가 부목사 시절이었어요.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어떤 일에 분명히 제 실수가 있었거든요. 큰 실수는 아니었어요. 말하면, 정직하게 말하면 되는 문제였어요. 근데 그 당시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있었어요. 관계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힘들고 사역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힘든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 일에 대해서 그냥 정직하게 보통이면 말하고 넘어갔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냥 넘어가고 싶은 거예요. 구렁이 담넣듯이. 나중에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지금 그냥 넘어가자 하면서 제가 거짓말을, 지금 생각해 보면요, 그 순간 제 마음에는요, 진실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의 불편을 그냥 넘어가자라는 생각을 했던 거, 이 불편한 마음, 싫은 마음, 그런 것들을 피하고 싶은 욕구가 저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일이 큰 일이 돼버렸고 제가 어려움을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같은 경우들이 맹세가 울타리가 되는 경우예요. 방패가 되는 경우예요. 근데 저만 그래요? 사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잖아요. 우리가 배우자 앞에서 얼마나 다 진실하지 않잖아요. 때로는 실수하잖아요. 내가 내 자녀 앞에서 약속한 거 얼마나 많아요. 근데 약속 다 지키나요? 그러지 못한단 말이에요. 내가 매 부모 형제들한테 이야기한 거 다 지키나요? 그렇지 못하더라 이거죠. 저도 참 실수하는 게 교회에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저렇게 해보겠습니다 얘기해놓고서 안 한 경우들이 많고 하다가 멈춘 경우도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 참 죄송합니다. 그런 것들이 어쩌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막는 방패고 사람과 사람의 사이를 막는 방패가 돼버려서 신뢰를 금이 가버리게 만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맹세는 불순종의 함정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깨진 맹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를 불순종의 자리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맹세를 통해서 정죄와 수치를 들어가지 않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너희는 처음부터 불필요한 맹세는 하지 마. 굳이 그거에 대해서 맹세를 왜 하니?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이제부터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이고 거룩한 모습이지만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바로 불순종이 돼버리지 않겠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불순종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애초에 그 길을 그냥 거예요. 내가 진짜로 진짜로 내가 부모님의 이름을 걸고 내가 내 자식의 이름을 걸고 내가 그렇게 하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그렇게 하겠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맹세에 없는 진실한 말, 절제된 진실성이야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맹세 없이도 신뢰를 주는 삶의 태도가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맹세라는 형식을 없애고, 야, 너희들의 본래 너희 사이 그 신뢰 증거가 되면 안 되겠니? 맹세가 필요 없이 살면 어떻겠니? 그러니까 언행일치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신뢰를 쌓아가자 이거예요. 첫 번째는 말과 행동에 일관성이 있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작은 약속도 지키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말을 바꾸지 않는 용기가 필요해요. 그게 훈련이죠. 참 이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 어릴 때부터 그런 훈련이 필요한데 참 우리부터 안 되는 거 보면은 다 어려운 거예요. 또한 시간이 지나도 같은 말과 행동을 유지하는 사람이 신뢰를 주는 거겠죠. 우리가 한번 노력해 보자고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좀 살아보면 좋지 않을까? 두 번째는 투명함과 숨김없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실수를 숨기기보다는 인정해보자 이거예요. 아, 제가 잘못했어요. 여러분, 어떤 영화에서 보니까요, 너가 잘못한 거 인정하는 사람이 더 강한 사람이야. 너가 이기려고 하는 것보다 너가 잘못한 것을 인정하는 것이 너를 더 강하게 만드는 거야. 힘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라는 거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실수투성이잖아요. 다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거 인정하자고요. 이게 제가 이런 문제가 있었네요. 이런 잘못이 있었네요. 그게 용기가 필요한 건데 그 용기 하나님으로부터 받자 이거예요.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보다 진실한 사람에게 더 깊은 신뢰 주는 거 아니겠어요? 세 번째는요, 과장하고 변명하고 그런 거 하는 거 대신에 사실 그대로 한번 말해보자 이거예요. 필요 이상으로 말을 부풀리지도 않고 불필요한 변명으로 신뢰를 깎아내릴 필요가 없어요. 옳다 하면 옳다, 아니다 라고 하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이 습관으로 붙어야 돼요. 그리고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가자 이거예요. 그냥 한 번에 화려한 성공이 우리를 굉장히 액티브하게 만들고 우리 excellent, 그 특별하게 만드는 것처럼 흥미롭게 만들기 하지만 사실은 긴 시간 동안 같은 태도로 일하고 섬기는 모습이 신뢰를 만든다 생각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약속을 지키는 습관은 반복된 성실함에서 이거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서 있다는 것을 의식하며 살자 이거예요. 모든 말과 행동은요, 하나님 앞에 드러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사람에게도 신뢰를 준다는 거예요. 맹세 없이는, 맹세가 없어도요, 신뢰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살기 원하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 노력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누구를 위해서 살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그냥 우리가 좀 살아보자고요. 그게 내 참 아름다운 모습이 돼보자 이거예요. 맹세 없이도 신뢰받는 사람은 그 자체가 복음의 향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삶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는요, 특별하게 뭘 맹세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요, 그냥 그 삶이 진실했어요. 예라고 하면 예고요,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라고 하셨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얘기하는 그 순간에 내가 맞다라고 얘기하셨고요. 내가 십자가의 고난을 내가 받을 것이다 라고 할 때 베드로가 절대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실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에 아니다라고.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 우리의 입술과 삶이 매일같이 나는 하나님 안에서 진실하게 살겠다는 고백이 원합니다. 꼭 누구한테 맹세하지 않아도 저 사람의 입술은 내가 믿을 수 있어. 그렇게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결론, 맹세를 넘어서 신뢰하고 신뢰받는 복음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증인. 여러분, 맹세하지 않는다고 해서요 진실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니에요. 맹세를 넘어선 삶이란 매일의 말과 행동 속에서 그냥 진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약속을 어기지 않고 실수했으면 인정해 보는 거예요. 그냥 감출 거 없이 투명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팔복의 길을 보면서 야, 이게 복되다라고 얘기하는데 참 어려워라고 이야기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게야말로 내가 세상과 다른 삶 아니겠어요? 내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다른 사람과 좀 다르면 좋잖아? 마음에 청결한 사람은 하나님을 보고, 화평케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어요. 하나님 보고 하나님 자녀라 일컫는 삶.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 하나님의 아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맹세를 넘어서 청결함과 화평으로 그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 속에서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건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말로 맹세하는 대신에 삶으로 진실한 것을 증명하기 원합니다. 그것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습이 바뀌는 순간, 그것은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 안에 가득 부어진 순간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따라 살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나의 하루가, 나의 표정이, 나의 친절이 하나님 하나 앞에서 예가 되고 아니요가 되는 분명한 증거가 되길 원합니다.